김동연 경기도지사가 민생경제 현장 투어 마지막 일정으로 주 사 점 오 일제 시범기업을 찾아 제도 확대 의지를 재확인했습니다. 김 지사는 지난 이십팔 일 구리시에 있는 쓰리에스 컴퍼니를 방문해 주 사 점 오 일제가 나비 효과처럼 우리 사회를 바꾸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며 경기도가 시작한 실험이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는 만큼 끝까지 책임지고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쓰리에스 컴퍼니는 경기도 주 사 점 오 일제 시범사업에 참여 중인 기업으로 제도 도입 이후 채용 지원자는 열 배 이상 늘었고 직무 몰입도와 삶의 만족도 등 직원 만족도 지표도 모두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김 지사는 간담회에서 사람이 행복해야 생산성도 올라간다며 노동의 질을 높이는 정책이 결국 기업과 사회를 함께 성장시킨다고 강조했습니다. 현재 도내 아흔아홉 개 기업과 기관이 주 사 점 오 일제 시범사업에 참여 중이며 경기도는 올해 신규 채용 기업에 인건비를 지원하는 제도도 새롭게 도입합니다. 한편 김 지사는 구리를 끝으로 오 개월간 서른한 개 시군을 순회한 민생경제 현장 투어 달달버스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.